좋아요. 왼손 basic 그립. 허벅지 안쪽으로 끌고 오면서 오른발 한 번 뻗어요. 셋, 발끝 포인. 둘, 하나. 오른발 풀면서 왼쪽 back foot 들어가요. 그치. 오케이. 해먹의 위치가 허리쯤. 정면 바라보고 어깨 집어넣고, 어디서 거울 보세요. 거울. 어깨 집어넣고 다리 뻗어서 기다릴 거예요. 기다리세요. 괜찮으면 오른발 안에서 바깥으로 걸고 누워주셔서 잠시 기다려줍니다. 셋, 둘, 하나. 또 왼발 뻗는 힘 유지하셨을 때 해먹 잡고 오른발 풀 거예요. 오케이. 왼손 손바닥, 손장 모양 해먹 잡고 밀었을 때 왼무릎 구부려요. 밀당 셋, 둘, 하나. 그리고 오른발 들어갈 거고 갈비뼈에 있는 해먹 back 밀어요. 한 바퀴 돌아. 빠르게 한 바퀴 돌아. 그렇죠. 바로 왼손 밀면서 오금에 걸릴 수 있게 내 해먹이 허리쯤에서 안 빠지게 조심. 다시 한번 승모에 걸어주실 거고 회원님들 손 그냥 쭉 밀어내주실 거예요. 다섯, 골반 살짝 들어볼까요? 넷, 셋, 둘, 하나. 양손 해먹 잡고 오른발 꺼내면서 골반 아래쪽으로 팅커벨 발끝 더 들어요. 하나, 둘, 여기서 조심. 셋, 넷, 다섯. 등 조이면서 올라와요. 무릎 구부려 주실 거고 셋, 둘, 하나. 왼손 높게 해먹 잡고 오른손 뒤집어요. 넘겨. 아무것도 없게. 루나. 셋, 둘, 하나. 지금 헷갈려요. 왼손 높게 해먹 잡고 왼쪽 엉덩이를 돌면서 오른다리가 해먹 하고 올라가실 거예요. 엄지발가락 포인. 그렇지. 양손 해먹을 펼쳐주면서 가오리 포지션. 가슴 활짝. 다섯, 넷, 발끝 포인입니다. 셋, 둘, 하나. 돌아오면서 높게 높게 해먹 잡고 오른 무릎 구부려. 높게 잡아요. 다시 올라와. 풀지 말고. 풀면 안 돼. 셋, 둘, 하나. 그대로 해먹을 양옆으로 펼쳐주셔서 오른 다리가 밟을 거예요. 네네. 저희 한 번 더 할 거니까 그때 만나요. 무릎 조심. 그리고 오른손 넘겨주셔서 도움 받아서 뒤에 있는 해먹도 무릎 구부리고 허리 밟아. 후. 삼각형. 왼다리가 뒤에 있는 해먹 밟으셔야 돼요. 이당님 조심. 동순이 하셨나요? 지금 제가 안 보여갖고.
둘. 오케이. 셋, 둘, 하나. 왼손 왼쪽 해먹 리버스, 오른손 오른쪽 해먹 리버스. 오른발 꾹 풀어주세요. 오른쪽 해먹 뒤래요. 깃털 모양처럼. 셋, 둘, 하나. 마저 오른쪽 해먹 리버스 그립 킹커백. 셋, 둘, 하나. 오른발 뻗어요. 그냥. 그리고 베이직 그립 잡아주실 거고 뒷벽 바라보면서 오른발 다시 통과. 후. 오케이. 해먹 잡고 우뚝 올라오세요. 등을 조이시면서 왼발 풀어낼 건데 안 풀리면 오른발 도움받아요. 후. 해먹 밀 거고. 오케이. 다시 한번 양손 높게 왼쪽 해먹 잡고 힙 킥. 오른발 풀면서 왼손부터 들어가세요. 그렇지. 셋, 둘, 하나. 오른발 안서 바깥으로 걸고 왼쪽 해먹에 승모 걸어요. 손 만세. 셋, 둘, 발포인. 하나. 마저 정면 바라보실 거고 양손 오른쪽 해먹 잡아요. 멋있게 앞으로 풀면서 파세. 셋, 풀면서 셋, 풀러. 둘, 하나. 돌아오면서 힙 킥. 하나 다리 풀면 돼요. 풀면 돼요. 그리고 오른다리 앞으로 가지고 오실 거고 달걀 자세 항상 앞뒤로 열어요.
왼다리 오른다리 앞으로 열라고?
셋, 앞뒤로, 앞뒤로. 그렇지. 둘, 왼발 뒤로.
아, 맞아.
하나, 올라와서 파스예요. 손들 오른발 통과. 파세. 끝까지 해먹 풀고 풀고. 오케이. 오른발 풀자마자 왼쪽 힙 들어가요. 그치. 오케이. 너무 멋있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이렇게 한 번 당황하면은 안 돼요. 진짜 내려가세요. 다리 뻗어요. 오른발 안서 바깥으로 걸고 만세. 셋, 둘, 하나. 허벅지 사이 해먹 잡고 오른발 풀면서 왼손 손바닥이 천장 방향 밀고 당겨요. 버텨요. 셋, 둘, 하나. 그 오른발 들어가면서 갈비대 안 걸리게 조심. 한 바퀴 돌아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우리 회원님 왼쪽.
회전을 다시.
그대로. 아니야, 돌았잖아요. 돌았잖아, 돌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돌았잖아.
맞게 돌았어.
돌았잖아. 맞아요. 너무 늦어서 그렇지. 오른발 걸어요. 오른발, 아니야, 오른발 왼쪽 해먹에 걸어요. 기다리세요. 왼손 어깨 잡고 오른손이 해먹 왼쪽으로 빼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슴 앞에. 파세. 다섯. 넷. 좋아요. 셋. 좋아요. 둘. 하나. 안 끝났어. 오른 다리가 해먹 타고 쭉 올라갈 거예요. 엄지발가락 꼬집어요. 가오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오리. 어휴, 조심, 조심.
다리 걸어야 돼.
다섯. 넷. 셋. 발포인. 둘. 하나. 그 오른 무릎 구부리고 다시 올라오세요. 등 쏴. 다리 풀지 마. 올라와. 좋아요. 오케이. 해먹 펼쳐주실 거고 앞쪽에 있는 해먹을 좋아요. 오른발이 밟고 정면 바라보고 왼발 뒤로 파스에서 다시 넘어요. 무릎 구부리고 그렇지. 삼각형. 조금만 더 힘. 양팔 벌리고 생각해. 다섯, 넷, 셋, 둘, 다섯. 리버스 그립 잡아주실 거고요. 어깨 나와서 각자 리버스 그립. 오른발 풀러야 돼요. passé로 오른쪽 옆구리 깊게 이완. 셋, 미란이 그렇죠. 둘, 다리 풀러요. 다리 풀러요. 다리 풀러요. 하나, 오른쪽 해먹 reverse grip side kick back. 너무 좋아요. 발 더 들어야 돼요. 셋, 둘, 하나. 뒷벽 바라보고 베이직 그립 뒷벽 바라보세요. 저 보지 말고. 그리고 그 오른발 다시 걸어요. 앞으로 걸어. 오른발. 다시 정면 바라보세요. 후. 다 끝났다. 다 끝났다. 다 끝났다. 그리고 왼발 풀러주실 거예요.
야.
기다릴게요. 우후. 다시. 다섯 passé. Passé 하고.
아이 참.
좋아요. 네, 해먹 잡고 양손 왼쪽 해먹 잡고 왼쪽 해먹 잡고 힙 킥 하면서 오른발 끌고 몸통 돌아가요.
바로 올라가고.
그렇지. 다시 passé. 셋, 둘,
아, 귀엽다.
하나. 그 오른발 프론트 락. 아니야, 프론트 락. 그냥 프론트 락. 그렇지. 네, 그리고 왼쪽 해먹에 승모근 걸어요. 자, 아까 그래서 안 빠졌던 걸 수도 있어요. 셋, 발등 포인. 발등 너무 예쁘. 그렇죠. 둘, 하나. 진짜 하는 대로 선수처럼 가시면 돼요. 양손 오른쪽 해먹 잡고 앞으로 돌자마자 오른발 멋있게 풀어요. 풀어. 풀면 돼, 풀면 돼.
오른발?
그리고 passé, passé, 정면 보고 파세. 둘, 하나. 맞아. 왼쪽으로 힙 킥. 다리 찢어주세요. 앞뒤로. 이렇게 해요. 양손 열어. 쭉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다섯, 넷, 더 열어. 셋, 그렇지. 더 간다.